자, 나리수TV 오늘 나눠볼 얘기는 책인데요. 이 책입니다. 자, 대학 입시 중3부터 준비하라. 김진호 <clears throat> 씨께서 쓴 책인데요. 뭐 입시 연구, 뭐 선생님이시겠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몇 가지 이제 발제 이제 읽어보고 이제 몇 가지 좀 볼만한 포인트라고 생각되는 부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학생부 종합 전형이 모든 입시의 해악을 해결해 줄 구세주인 것처럼 말하던 정부가 이제는 학생부 종합 전형은 적폐의 대상이고 수능만이 공정한 입시 제도라고 말한다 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이 맥락이 나온 것은 그만큼 이제 입시가 그때그때 바뀌고 있다. 계속 바뀌어서 혼란을 가중시킨다. 뭐 그런 맥락에서 이분이 쓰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부분은 대학에서는 고교 이름이 블라인드 처리되기 때문에 선발 집단이 이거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이 좋으면 일반고가 유리하다라고 하는 타이틀의 챕터에서 나온 부분입니다. 대학에서는 고교 이름이 블라인드 처리되기 때문에 선발 집단이 전국권 자사고인지 특목고인지 모를 거라 생각할 수 있는데 생활기록부에 기재된 교육 과정만 보더라도 학교 유형을 쉽게 구분해낼 수 있다. 일반고 출신 학생은 무조건 내신 1순위이다. 이 점을 꼭 명심하자. 둘째, 2024학년도에는 방과후 활동, 개인 봉사활동, 자율동아리 같은 생활기록부 내 비교과 영역이 대입에 미반영된다. 심지어 자소서도 폐지된다. 다시 말하면 일반고의 불리한 영역이 많이 없어지는 것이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그래서 뭐 일반고가 유리한 부분이 생긴다. 뭐 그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도 볼만합니다. 영어는 최소 중학교 때 수능 1등급을 받는 실력을 갖추길 바란다. 문법은 영어 학습의 기초이다. 그 다음 단계는 독해이다. 독해는 작문으로 출제되니 평소에 작문 독해에 대한 요령을 익혀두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은 단어 실력이다. 어려운 단어의 뜻은 문제지에 나오긴 하나 단어 뜻을 보지 않고 독해하는 것과 보고 독해하는 것은 큰 차이이다. 단어 암기는 중학교 때부터 틈틈이 하는 것이 좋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이 책에 이제 입시 관련 책은 사실 이제 저도 이제 꽤 많이 읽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읽을 건데요. 계속 입시가 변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요. 근데 이제 입시 관련 책을 일정 권수 이상 읽게 되면은 사실은 이제 좀 비슷비슷은 하죠. 비슷비슷하고. 근데 이제 입시라고 하는 것이 지금 워낙 복잡한 형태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엄청난 전략적 어떤 판단을 함으로써 해야 되는 뭐 그러한 부분, 뭐 그러한 성격이 분명히 강화된 측면이 있기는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제 정말 내가 전략을 잘 세워서 내 성적보다 더 좋은 학교를 가게 되는 그러한 케이스, 혹은 또 전략을 잘못 세우는 바람에 더 좋은 학교를 갈 수 있었는데 못 가는 그러한 케이스들은 언제나 조금씩은 있지만, 결국 입시는 사실은 아무리 봐도 어떤 전형이 되었든지 간에 결국 그냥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좋은 대학 가고, 덜한 학생들이 그렇지 않은 대학을 간다가 포인트고, 뭐 수능형으로 가든 뭐 종합전형으로 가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든 그 어떤 나라의 입시 방향성이 결국 아까 말한 그 결국 이제 좋은 대학을 가고 싶으면은 결국 공부를 잘하는 것이 유일한 정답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 그러니까 내가 뭐 입시 전략을 잘 세워서 내 성적 이상의 어떠한 성과를 전략을 통해서 커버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뭐 그러한 부분들이 보통 이제 입시 관련 이야기에서 어떤 무용담처럼 나오기는 하지만 그거는 상당히 그 부분을 부각시켜서 그런 것이고요. 대부분의 어떠한 본질은 결국에는 좋은 대학을 가고 싶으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라고 하는 아주 기본적인 진리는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슨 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가야 되니 뭐 수능으로 가야 되니 이렇게 되는데 여러 가지 뭐 말들이 많은데, 근데 사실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랄까 이러한 부분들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학교 내신이 강화된 것은 사실은 이제 예전에 무슨 수능으로 대학을 갔더니 뭐 하루 만에 한 번 만에 뭐 이제 뭐 그것이 판가름 나는 것도 좀 그렇고, 뭐 너무 이제 그 입시가 빡세고 학생들한테 한 번의 기회만 주어지는 것이 그렇다, 좀 문제가 되는 것 같다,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이제 다양한 입시 다변화를 가져오게 됐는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입시가 너무 복잡해지는 바람에 진짜 이제 아빠 찬스, 엄마 찬스를 좀 쓰고 오히려 교육에 있어서도 부익부 빈익빈, 약간의 이제 음서제도 같은 잘난 사람 집안 아들은 어떤 특별한 전형을 통해서 더 대학을 쉽게 가고, 그렇지 않은 뭐 자식은 이제 뭐 빡세게 공부했지만 그 잘난 집안 자식보다 더 못한 대학에 가고, 뭐 이러한 부분들이 또 이제 생기지 않느냐라고 해서 이제 다시 수능 강화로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야기해서 이 문제 저 문제가 다 많이 있지만 수능 시험이라고 하는 대학 입시를 치르고 그 점수로 대학 가는 게 사실은 제일 깔끔하다. 그 어떤 이 정책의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생각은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가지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능 시험으로 쳐야만 어찌되었건 내가 무슨 과목을 몇 점을 나왔는지를 제대로 알 수가 있고 그렇게 되는 거지. 사실은 무슨 뭐 학교 학생부 성적을 보고 뭐 우리가 판단한다지만 여기에도 나오지만 무슨 뭐 외고니 뭐 특목고, 그러니까 특목고니 이런 부분들, 자사고니 하는 부분들, 또 일반고 중에서도 얼마나 천차만별입니까? 심지어 어떤 학교는 정말 어렵게 시험을 내는 학교가 있는 반면 어떤 학교는 정말 또 시험을 너무 쉽게 내가지고 이게 시험이 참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학교들도 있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런 학교들을 똑같이 뭐 전교 1등을 했다라고 해서 사실 그 전교 1등 학생의 어떠한 진짜 실력이 뭐 표준화시켜서 우리가 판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표준화시켜서 판별하기 위한 뭐 복잡한 어떠한 수식이나 복잡한 방법을 쓰느니 똑같은 문제를 놓고 풀게 하는 것이 제일 확실한 표준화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그리고 사실 <clears throat> 너무 복잡한 전형들을 자꾸 두는 것보다 수능 시험이나 어쨌든 다 같이 치르는 대학 입시에서 입시라고 하는 그 시험이 있어 주어야 막말로 진짜 아빠 찬스를 쓰더라도 <laughs> 진짜 예를 들어서 뭐 수능 시험 뭐 몇 점대 이상이 갈 수 있는 그러한 대학에 가려면 아빠 찬스를 쓰더라도 이 정도 점수는 나와야 이걸 아빠 찬스로 커버를 차라리 해도 하지. 즉 뭔 말이냐, 그런 아빠 찬스를 걷어내야 되는데 못 걷어낸다 하더라도 최소한 이런 점수 났네 내가 이렇게 가지는 못하잖아요. 아무리 아빠 찬스를 써도 수능 시험으로 대학을 가면. 근데 이제 무슨 전형 무슨 전형 이래버리면은 모든 게 이제 그야말로 하얀 안개로 덮여버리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부분들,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학교 내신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내신 시험 한번 잘 못 치면 고등학교 때 그러면은 그 어떤 학생도 아 내가 이번 내신 잘 못 봤으니까 다음 내신 열심히 해서 계속 내신으로 대학을 가야지 이런 생각 안 하고, 내신 한번 딱 못 치는 순간 아 나 수능으로 대학 가야 되겠다, 다 그렇게 보통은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내신으로 대학을 가는 부분은 오히려 예전 같으면은 수능 시험 한 번만 잘 치면 된다 이렇게 생각했으면은 지금은 그런 시험들을 계속 치는 거예요. 중간 기말 중간 기말 이렇게. 그 중에서 한 번이라도 몸이 아파서 못 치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이제 자기의 계획에 심대한 이제 그림자가 지는 그런 부분이 되죠. 근데 입시 관련 책은 사실은 이제 몇 권 이상 읽고 나면은 좀 비슷비슷한 측면은 있어요. 근데 당연하겠죠. 왜냐면 입시라고 하는 것이 그러한 부분이고, 사실 입시를 계속 이제 연구를 하고 분석하는 이유는 다른 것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 입시에 대해서, 그러니까 입시가 그러니까 다양하게 어떤 입시라는 어떠한 상황, 그러니까 입시라는 상황에서 어떤 다양한 드라마가 나오고 하는 것은 입시 제도의 어떤 룰, 그 자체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룰을 적용하기 위해서 수많은 형태의 여러 학생들이 그 룰 안에서 이제 경쟁과 게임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어떤 그런 어떠한 그 수많은 학생들 때문에 정말 입시에 있어서의, 그러니까 뭐랄까, 훌륭한 판사가, 아니 그러니까 사실을 패스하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판례들을 공부를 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진짜 학생에게 맞춤형으로 입시를 어떠한 그 컨설팅을 해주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입시 룰에 대한 그 공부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될 텐데, 그 입시 룰이 뭐 복잡하기는 하죠. 계속 바뀌니까. 근데 사실은 그 입시 룰 자체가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무슨 뭐 회계사 시험이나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무슨 사법고시 뭐 이런 건 아니니까요. 즉 입시 룰을 익혔으면은 사실은 그 입시 룰 자체가 복잡해서 이 입시 관련 어떠한 도서라던가 이 부분을 계속 연구하고 공부한다기보다는 이 부분을 계속 이제 연구하고 공부를 하면서 뭐다? 사실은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학생들에게 어떠한 형태로 그 학생 개별 맞춤형으로 도움이 되는 쪽으로 연결을 좀 해볼 수 없을까? 그래서 조금이나마 학생에게 도움되는 방법으로 어떠한 입시 제도를 좀 잘 연결, 그 학생에 맞춰서 길을 좀 열어줄 수 없을까 하는 그 부분. 그 부분이 사실은 포인트고, 그 부분이 복잡다단한 것이지, 사실 입시가 복잡하다 복잡하다 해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슨 뭐 세법, 뭐 그 회계원리 뭐 이런 거 아니고요. 뭐 헌법, 행정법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누구라도 입시 관련 책 몇 권 이제 읽어보면은 이제 이제 감이 잡히죠. 그리고 감을 잡은 상태에서 입시 뉴스를 보게 되면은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고요. 근데 포인트는 어찌되었건 학생들은 그 어떤 입시 제도 그 자체에 있어서 뭔가 이제 그 어떤 제도적 유리함 혹은 불리함을 따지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 있겠지만, 사실은 뭐다? 열심히 일단 공부를 하고 자기가 올린 성적만큼 결과가 나오는 것이, 그것이 공정한 것이고, 또 대부분은 그런 쪽으로 계속 간다라고 하는 부분들의 어떤 기본은 절대 이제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대학 입시 중3부터 준비하라라는 이 책도 제가 이제 사실 그 앞에 이제 입시 관련 책 읽고 리뷰한 거랑 상당히 이제 비슷할 수밖에 없고, 이제 이분 책에서 조금 특이한 부분은 이제 요즘 문과보다는 이과가 조금 더 이제 조금이 아니라 훨씬 더 선호가 되다 보니까, 근데 어쩔 수 없이 문과 성향의 학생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러한 학생을 어떻게 이제 이과 성향으로 좀 바꿔볼 수 있는가, 계열 성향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가 하는 부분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챕터에 중학교 3학년까지는 계열 성향을 바꿀 수 있다. 이공계열 성향으로 바꾸는 방법. 이래가지고 이제 글을 좀 쓴 부분이 이 책의 어떠한 다른 책하고 좀 다른 이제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이 부분도 물론 이분도 마찬가지의 생각은 하시겠지만, 대단히 그러니까 어떠한 묘책처럼 자 이렇게만 하면은 문과 성향이 이과 성향으로 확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적은 거는 당연히 아니고, 읽어보면은 이제 상당히 뭐랄까 예리하게 그 방법이 제시되기보다는 굉장히 원론적이면서 일반적으로 그냥 뭐 그런 노력을 해볼 수는 있겠다 정도 느낌으로 이제 다가오는데, 근데 사실은 그거는 어쩔 수가 없죠. 이분이 예리하게 제시를 못한 것이 아니라 학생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분도 그 어떤 계열을 이제 변화시키는데 그나마 그렇게라도 하면 조금 낫더라라고 하는 이제 자기 경험에서의 부분에 이제 적은 부분이기 때문에, 즉 다시 말해서 지금 대학을 선정하고 자기의 진로를 찾는 것은 이게 어떠한 기계의 부품을 찾아서 맞는 부품을 끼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한 사람 자체가 우리가 소우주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누구도 측정할 수 없는 그 깊은 심연을 가진 한 인간을 어찌되었건 맞춤형으로 어떻게 갈 수 있는 쪽 좋은 방향으로 리드해 나가는 뭐 그러한 어떤 노력의 일환이 바로 어떤 입시의 관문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좀 추상적이면서 약간은 원론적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해법을 그나마라도 해법이라고 나온 것이 그러한 어떠한 성질을 띌 수밖에 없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한계일 수밖에 없죠. 지금 이게 무슨 뭐 그야말로 이게 입시에서 저 학생을 하는 길로 끌어가고자 하는 그 어떠한 이 감각이야말로 굉장히 추상적이면서 어떤 굉장히 물론 계량화된 데이터를 잘 봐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 계량화된 데이터를 잘 보고서 감각적으로 판단하는, 사실 이거야말로 진짜 따지자면 엄청난 문과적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이제 철학이라던가 이러한 부분들, 그 다음에 심리라던가 이러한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 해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철학, 약간 문과의 특징처럼 이과처럼 숫자 하나로 떨어지는 것은 아니고 약간 이제 추상적인 형태의 성향, 성격을 띌 수밖에 없죠.
옛날에 대학교 때 정치외교학과 무슨 학생 그 자기 전공 관련해서 발표하는 거 들어보니까 상당히 추상적인 얘기만 해서 저게 저렇게 뜬구름 잡는 <laughs> 얘기들만 하는 건가 막 이런 생각했던 적도 있는데요. 어찌되었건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부분이지, 지금 이분이 계열 성향을 어쨌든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나름대로 제시한 이 글을 보노라면 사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요즘 문과는 정말 길이 쉽지 않으니까 이과에 대한 갈망이 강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과적 성향을 강하게 타고난 우리 아이를 어떻게든 이제 좀 불안한 문과보다는 안정적인 이과로 보내고자 하는 그 절실함이 얼마나 느껴졌으면 그 입시 현장에서 이분이, 이 저자분이 그렇게나마라도 그 부분에 대한 글을 나름대로 쓴 게 아닌가 하는 그러한 생각은 있습니다. 일단은 입시에 관심이 있으시면 입시 관련 책들은 막 전반적으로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책을 선정하든 간에 다 읽어볼만 하고 배울 게 있는데요. 또 몇 권만 읽어보면은 사실은 나머지는 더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더 볼 필요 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책의 특징이 아까 제가 이야기한 계열 성향 바꾸는 법 나름대로 제시하고 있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 가지 고등학교들의 특징들을 적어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단대부고, 강남의 대표 명문 일반고, 강남의 대표 명문여고 진성여고, 목동의 자존심 강서고 등등등등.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볼만한 포인트로 적혀있는 책입니다. 어쨌든 대학 입시 중3부터 준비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입시에 대한 관심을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이 세미나라던가 이런 부분을 찾아 듣는 거는 정말 학교가 바뀔 때 반드시 학부모님들께서 들어주실 필요는 있으시다. 그러니까 내 아이가 초등학생이니까 이제 들을 필요 없지, 이것이 아니라 내 아이가 초등학생이지만 미리부터 이러한 부분들을 중학교 들어가는 타이밍에 한번 들어주시고, 그리고 또 중학교 이제 끝날 때쯤 또 고등학교 들어가는 타이밍에 또 이렇게 이러한 정보들을 또 깊이 있게 탐구를 해보시고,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나 역시 결론은 이미 고등학교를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이 이미 결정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중학교 때 보통 이제 요즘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이제 시험을 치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중1까지 놀아도 된다라는 그러한 착각은 절대 하면 안 되고요. 시험을 치지 않는 기간 속에서도 진짜 가장 좋은 성과를 내고자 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치열하게 자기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